자, 여기서 보시면 탈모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앞에서도 중간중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근본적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항산화 관리도 해야 되고 근육도 딱딱해지지 않게끔 해줘야 되고 영양 공급을 잘 해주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뭐 드셔야 될까요? 얘가 왜 먹어야 됩니까? 영양제다. 그러면 우선 얘를 먹었던 이유는 우리가 비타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 호르몬제가 있고요. 미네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스템 셀이 들어가 있고요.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근본적으로 두피 건강에 도움 주는 영양소가 뭐가 있느냐? 그러면 이것도 아마 영상 아마 보셨을 거예요. 비오틴. 비오틴이 그 비타민 B군의 가장 필요한 그 비타민 비 세븐이라고 하는 건데 모발 구성에 굉장히 필수적인 영양소가 들어가 있고요. 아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두피 트러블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셀렌 항산화, 항산화 효과를 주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두피를 만들려면, 모발을 만들려면 황이 있어야 돼요. 항상 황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유황이 바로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유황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모발을 빠지지 않게끔 해주고 굵게 만들어준 효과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노시톨이 여러분들 뭐냐면 이 남성 호르몬을 억제시켜준다라고 하는 것들도 있지만 얘가 해준 역할이 뭐냐면 세포나 신, 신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신경이 예민한 부분들을 가라앉혀주고 그다음에 두피에 영양 공급을 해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굉장히 좋아서 이 이노시톨은 두, 어, 탈모에 굉장히 효과적인 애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여기도 들어가 있고 어디도 들어있냐면 젠바디에서 젠쉐이프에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가 효-, 효과가 좋은 건 뭐냐면 에너지 대사 능력을 좋게끔 해주고 인슐린 저항성 효과가 좋은 애예요, 얘가. 근데 탈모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원료가 바로 이노시톨이고요. 그다음에 evening primrose oil, 그다음에 borage oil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얘가 해준 역할이 뭘까요? 호르몬의 밸런스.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런 것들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엠피엠은 꼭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잠깐 볼게요. 질병과의 관계. 탈모는 어떤 사람들이 잘 생기느냐라고 얘기하면 탈모 걸린 사람은 찾아봤더니 심장병이 삼십이 퍼센트 확률이 굉장히 높대요. 그리고 전립선의 확률은, 전립선 암의 확률은 육십이 퍼센트 이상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왜 그러느냐? 심장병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점점점 탈모가 심해질수록 심장병 확률이, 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걸 보시, 보실 수가 있고요. 전립선 암도 이마 위주에 있는 탈모가 많이 빠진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이 점 육 배 정도 탈, 그 전립선 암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 찾아봤더니 정확한 원인은 찾을 수 없는데 대부분 이런 애, 이런 사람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 탈모가 생긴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남성 호르몬 때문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문제가 뭐냐면 두피의 만성 염증 때문에 이런 심장병이나 아니면 전립선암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걸 역으로 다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 탈모가 있다라는 건 아, 심장, 혈관에 지금 문제가 있다. 첫 번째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고 탈모가 생긴다는 건 남성분들은 전립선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예상으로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질병과를 뗄래야 뗄 수 없다라는 걸 이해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예방해 주려면 근본적으로 혈액순환 잘 돼야 되겠죠? 심장을 예방을 하려면 혈액순환 잘 돼야 되겠고 항산화 물질 없애서 염증 같은 것들을 없애주는 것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모나비나 리저브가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얘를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만으로도 탈모 예방에 굉장히 크게 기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근본적으로 없애주고 스트레스가 만들어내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니까 굉장히 좋고요. 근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두피와 모낭에 영양을 공급을 줄 수가 있고 면역세포 활동을 통해서 모발의 면역력도 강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모발의 탄력과 두께를 증가시켜줄 수 있는 게 바로 모나비와 리저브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모발이라고 하는 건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단백질. 케라틴은 다 단백질이에요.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가 케라틴 단백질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미노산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된 경우에 끊어지기 쉽고 얇아지기 쉽고 힘없는 탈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미노산은 단백질의 최종 단위예요. 맞죠?
네.
자, 그럼 단백질은 단백질을 만들려면 아미노산 종류가 몇 가지냐면 이십 가지 정도가 되어져 있어요. 그 이십 가지 종류 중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건 모발과 관련되는 건 메티오닌과 시스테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얘가 뭐냐면 제가 저번 시간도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 메티오닌이라고 하는 애가요, 폐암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 또 같이 근육 만들 때도 굉장히 좋지만 특히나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우리가 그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물질을 만들어낼 때 꼭 필요하고요. 피부를 뽀얗게 만들어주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주는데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단백질을 열심히 드시는 분들 중에서 이 멜라닌을 없애주는 그 메티오닌이 있으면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제가 여기서 착안할 게 뭐냐면 이 메티오닌을 드시면 시스테인이라는 애가 만들어져요. 보시나요? 메티오닌을 섭취했더니 여러 단계를 거쳐서 뭐가 만들어져요?
시스템.
시스테인이 만들어져요. 이 시스테인은 결과적으로 누구를 만드냐면 머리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단백질을 먹으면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머리, 머리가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결과적으로 이 시스테인이라는 애로 만든 거고 시스테인이 시스틴이라는 거를 만드는 건데 이게 두 가지 다 들어가 있는 애가 있어요.
챔프로.
젠피트에서 예, 나와 있는 제품인 거죠.
챔피트.
그리고 이 성장 호르몬이나 이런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고 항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도움을 주면서도 뭐에 좋아요? 콜라겐이라든가 모발에 도움을 되는 로이신이라는 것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젠바디의 핏이에요. 젠피트의 핏이 바로 여기 아미노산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뭐를 하느냐? 운동을 할 때 얘를 먹어서 포만감을 주고 그다음 근육을 잘 만들어준다. 근육만 잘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 뭘 만들어줘요? 머리카락도 잘 만들어줘요. 그래서 효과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시스틴 들어가 있죠? 메티오닌 들어가 있죠. 이걸 포함한 십여 종의 필수 아미노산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으로 모발을 잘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권유하시는 효과 좋겠고요. 그 다음에 텔모, 텔로미어라고 하는 거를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텔로미어라고 하는 애가 자꾸만 줄어들기 때문에 걔가 줄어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애가 누구예요?
telomerase라고 하는 애죠. 얘를 활성화시켜서 텔로미어가 줄어들지 못하도록 만들어놨더니 이 털이요, 굵고 진하게 더 양이 많아지게 나와 있던 게 논문으로 이 하버드 의대에서 나왔던 논문이에요. 그리고 이 텔로미어를 이제 노화들게 만들어서 얘를 줄어들게 만들었더니 털이 듬성듬성 빠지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뭘 드시면, 피니티를 드시면 탈모가 그냥 그거 하나만으로도 탈모가 잘 안 생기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양학적으로는 우리가 에이엠피엠도 먹어야 되고 젠바디의 핏도 먹어야 되지만 근본적으로 그냥 나는 탈모를 예방하고 싶다, 젊어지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다른 거 안 먹고 하나만 먹는다면 저는 뭘 먹는다? 피니티가 훨씬 더 효과가 좋다. 근데 우리 마음은 하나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마음은 뭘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먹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밸런스를 맞춰줘서 어떠한 상황의 탈모에서도 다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하나만 딱 권유한다 그러면 뭐? 피니티. 근데 골고루 다 한다 그러면 세 가지 모두 다 <laughs> 섭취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니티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근본적으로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혈액순환도 도와주고요. 또 한 가지 여러 가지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도 없어지는 항산화물질도 많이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노화를 근본적으로 억제해 주기 때문에 노화는 이퀄 탈모예요. 그쵸? 노화에 근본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바로 피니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엔에이를 복구시켜주고 그 다음에 만성질환이라든가 유해물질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없애주고 세포를 보호해주는 게 누구다? 피니티다. 그러니까 안 먹을 수가 없지. 그쵸? 모세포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피니티가 가장 저는 최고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알브이엘과 모론 세트를 딱 넣는다. 피니티는 기본적으로 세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두피관리 이젠 이제 본격적으로 나와야 될 게 있죠. 어떤 제품이에요? 알브이엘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두피의 외적 관리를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피지 노폐물 싹 제거해주고 그러면서 모 영양소까지 어디까지 가야 돼요? 모유두 혈관과 연결되어 있는 것까지 쭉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피관리 표면에 있는 노폐물은 제거시켜주고 세포는 활성시켜줘서 흡수력 좋은 제품을 쓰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 그래서 나온 제품이 뭐예요? 알브이엘이에요. 정말 좋은 제품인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제품은 제가 항상 그러는 게 뭐냐면 이 루미네스 제품도 감동스러웠잖아요. 왜 감동스러워요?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줄기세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세포 자체를 주, 충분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끔 해주는 게 바로 식물줄기세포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이 강인한 생명력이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세포 안에 있는 줄기세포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뿌리 자체에서 뽑아낸 줄기세포고요. 그리고 식물줄기세포를 뽑아내는 건요, 기술이에요. 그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식물줄기세포가 왜 비쌀까요? 효과도 좋지만 얘를 분리해내는 기술도 어마어마하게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그래서 식물줄기세포라고 줄기세포 들어가 있는 애들은 대부분 비싸게 적용되는데 대부분 보통 보시면 식물줄기세포 들어갔다면 한 가지 종류의 식물줄기세포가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차별점이 뭐냐? 다른 회사와의 차별점은 뭐냐? 여섯 가지 식물줄기세포가 들어가 있다. 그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피티 식스라고 붙어있는 건 그 이유가 뭡니까? 음, 여섯 가지 식물줄기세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식스라고 붙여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네이처지에 올라가 있는 내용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독일의 식물학자가 뭐라 그랬냐면 식물줄기세포는 매우 놀라운 재생능력을 가지고 있고 수백 년 동안 식물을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고 새로운 기관을 생성할 수 있게끔 만드는 중요한 기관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얘가 없으면 식물은 다 죽어요. 얘가 살아있으면 식물은 계속해서 살아요. 그 생명력을 어디다 고스란히 담았다? 우리 제품에 고스란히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plant stem cell이고요. 여러 가지 식물들, 그래서 특히나 그런 아무거나 식물을 다 뽑아낼 게 아니라 그냥 생명력만 고스란히 담아올 게 아니라 두피에 좋은 식물들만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스캐닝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조사해 보다 보니 그 중에서도 모발에 좋은 것들을 찾아냈고요. 그 중에서도 black seed oil이라든가 커리 잎이라든가 시카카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모발에 굉장히 도움 많이 주는 애고, 그 다음에 Indian gooseberry라는 것들, 그 다음에 이런 애들한테 뽑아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젤, 로젤이라고 하는 애가 뭐냐면 여러분들 히비스커스라고 아시죠? 히비스커스 아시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종이 같은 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뽑아낸 줄기세포들을 뽑아서 만들어 온 것이 바로 에이치비더블, 그 에이치피 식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서도 뿌리 안에서도 식물 줄기세포를 뽑아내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많은 양이 뽑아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농축할 수밖에 없겠죠. 많은 양이 못 뽑아내니까. 보통은 여러분들 우리가 그 샴푸나 이런 거에 무슨 추출물 들어가 있다고 얘기할 때 그 추출물들은 뭡니까? 물 넣고 달여서 농축시킨 거예요. 그걸 추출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뽑아냈잖아요. 식물 하나에서도 그 식물 줄기세포를 뽑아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양이 무진장 적어요. 어마어마한 양이 여기 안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생명력을 고스란히 담았기 때문에 그래서 효과가 훨씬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의 헤어에 관련되어 있는 폴리펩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 에이치피 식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미노산, 그 단백질 자체예요. 그 식물 줄기세포에서 뽑아낸 단백질하고 그 다음에 글리코, 아미노산하고 글리코 단백질을 아주 잘 믹싱한 것이 바로 에이치피 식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바로 차별성, 이게 효과적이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영양분 공급해주고 윤기와 유연성까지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얘 자체를 만들면서도 이 식물 줄기세포는 잘 죽어요. 막 그쵸? 세포니까 잘 죽을 수 있겠죠. 얘를 보호하기 위해서 일반의 방부제 같은 거 집어넣은 게 아니에요. 항생제 같은 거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뭘 넣냐면 천연 님, 님스 잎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얘가요, 이렇게 생겨, 이렇게 생긴 잎, 잎 자체가 얻어진 효과가 뭐냐면 방부제, 항산화 방지제, 합성화합물 절제 아니고요. 항산화 효과를 줘서요, 식물줄기세포가 죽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추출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파라벤 같은 거 안 썼죠? 파라벤 안 들어갔어요. 그게 바로 천연 항생제, 방부제 역할을 하는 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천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거 다 보셨던 내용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Black seed oil은 모발 성장에 굉장히 좋고 항균 효과가 굉장히 좋고, 아마씨 오일은 모발의 윤기를 보여주고, Indian gooseberry 같은 경우나 이런 애들은요, 여러분들 다 모발 효과가 다 좋다라고 이미 검증이 다 끝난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 시카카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헤나에도 많이 써요. 헤나 머리 염색하실 때 많이 들어가는 원료이긴 한데 얘가 워낙에 머리에 되게 좋아요. 두피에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천연 세정제. 그래서 우리가 천연 세정제 일부러 거품 나는 애들 안 넣고 얘가 대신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균 효과, 그다음에 스트레스 완화 효과, 진정 효과, 항염 효과 이런 것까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rvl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유칼립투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유칼립투스는 누가 먹을까요? 유칼립투스 잎을 먹는 동물이 있어요. 그죠? 코알라가 먹어요. 코알라 혹시 보신 분들 계세요? 코알라는 스무 시간을 자요. 이십사 시간 동안. 왜 잘까요? 유칼립투스가 신경 안정 효과가 있어서 그래요. 편안하게 해주고 근육을 풀어주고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그래요. 근데 얘는 워낙 얘만 먹기 때문에 굉장히 심리적 안정을 많이 받거든요. 그럼 우리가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머리로 이걸 감고 그 다음에 이걸로 향을 느끼게 되면 뭘 하냐면 심리적 안정감과 스트레스 완화 효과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유칼립투스를 어디다 많이 쓰냐면 body나 헤어용품으로 많이 써요. 얘가 심리적 안정, 근육 긴장 완화 이런 효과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감귤향과 유칼립투스를 같이 사용했고요. 그래서 보시면 장시간 사용해도 굉장히 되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손상받은 모발에 굉장히 좋을 뿐만 아니라 두피 세포 손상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그다음에 재생 효과적인 제품이 바로 알브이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저번에 말씀드린 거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사람들이 뭐에 관심이 많아진다? 탈모와 그 다음에 천연에 관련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무파라벤, 무실리콘, 무계면활성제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내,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다 얘기해도 되는 얘기예요. 그쵸? 뭐뭐뭐 안 들어가 있어요, 우리 알브이엘에는 다 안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 무파라벤 돼 있죠. 그 다음에 무황산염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황이라는 거 아까 S라고 기억하셨죠? 그 sulfate 계열의 그 계면활성제 거품 무진장 잘 나게끔 해주는 애거든요. 얘 안 들어가 있어요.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샴푸 써보시면 아마 아시겠지만 절대 거품이 많이 안 나요.
음, 거품 안 나요. 그래서 거-, 거품이 굉장히 미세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노폐물 쫙 뽑아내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얘가 바로 계면활성제를 안 썼기 때문에 그렇고 실리콘 안 썼습니다. 그리고 무염료, 색료도 거의 안 넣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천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절 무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엘에스라고 하는 sulfate 계열의 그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는요, 노폐물 빼는데 굉장히 효과적이지만 굉장히 자극되고 그 다음에 모발에 굉장히 얇게 만드는 그런 문제를 만들게 되고요. 실리콘 대부분 이렇게 겉에다 바르는 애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탈모 있으신 분들은 린스 쓰시는 거 아니에요. 탈모 있으신 분들은 린스, 트리트먼트 이런 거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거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요. 그 실리콘이 뭐를 막아요? 모공 입구를 막아서 문제는 얘가 세포 분열을 제대로 못하게끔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리콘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one step 첫 번째 우리 알브이엘은 뭐를 해주냐면 청결과 항균, 천연 제품으로 청결과 항균 효과를 그대로 고스란히 보실 수 있게끔 하는 제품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독작용, 항균작용, 비듬 예방작용 다 갖고 있고요. 두 번째 단계는 뭘 해줘요? 혈액순환 굉장히 좋게끔 해줘요. 그리고 영양 공급을 굉장히 좋게끔 해주는데 그 효과가 누구한테 나타납니까? 에이치피티 식스라고 하는 애에서 나타나요. 그래서 혈액순환과 모근 강화 효과를 굉장히 좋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항산화, 그리고 모발 보호. 여기 보통 대부분 실리콘으로 대응되는 애들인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라 여기는 아마시 오일이라든가 Indian gooseberry라든가 이제 모발 자체에 윤기를 부여해주고 그다음에 진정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one step, two step, three step으로 관리를 쫙 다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하고 나서도 뻣뻣해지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머리가 건강하게 해주고요. 저도 이제, 이제 쓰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더 멋이 숱이 많아질까 봐 걱정이에요. 음, 진짜로. 그리고 드라이, 이거, 이거 하게 되면 파마 같은 것도 되게 잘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파마도 굉장히 잘 나오고 힘이 좋아지니까, 보통은 힘이 없어지면 어떻게 해요? 파마에도 주저앉잖아요. 힘이 좋아지면 모근 자체 힘이 좋아져서 파마도 잘 나오고 그다음에 모발이 굉장히 윤기 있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refining 샴푸인 거고요. 그다음에 얘는 뭐 샴푸할 때 여러분들 충분히 헹궈주시는 건 당연한 거고요. 보통 남자분들이 어떻게 합니까? 일 분 안에 헹구지 않고 그냥 막 후루룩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탈모 굉장히 심해지고, 하실 때 어떻게 긁어요? 손톱으로 막 긁는, 긁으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안 좋아요. 그래서 손톱으로 긁지 말고 충분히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딱 얘를 하-, 해놓고 헹구지 마시고 놔두세요. 한 일 분 정도 놔두세요. 파마 이렇게, 파, 이렇게 샴푸 이렇게 거품 내놓은 다음에 놔두신 상태에서 얘가 그 각질도 좀 제거시켜주고 피지도 딱 제거시켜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로 닦지 않으셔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마사지 해주시고 난 다음에 헹궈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있고 건강한 모발로 만들어진 효과가 있습니다. 피지와 각질을 완벽하게 제거시켜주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제품이 정말 메인이죠.
이 제품이 바로 infusion 트리트먼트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이 에이치피티가 가장 많이 들어있고 가장 고농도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피에 바르실 때 바르시고 나서 얘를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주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마사지 충분히 하시고 가르마 갈라서 이렇게 뿌려주시고 두들겨주시고 그럼 굉장히 흡수가 빠르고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상태의 모발을 만들어주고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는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뿌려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트리트먼트 바르시고 난 다음에 모발 위주로 해서 손상되어 있는 모발을 보호해주고 그다음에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정전기 예방해주고 그러면서도 윤기나게 해주고요. 얘가 하고 나면 드라이 되게 잘 돼요. 얘 뿌리고 나서 뭐 드라이를 하면 드라이 잘 되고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도 하는 것들도 방지시켜주고 효과를 보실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컨디셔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발라야 돼요? 아, 누가 써야 돼요? 그쵸? 예. 다 바르시고 다 쓰시고 하시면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숱 많으신 분들, 뭐, 왜요?
아니, 숱 많은 사람들은 <laughs> 더 남으면 어떡해.
더 나면 어떡하냐고요? 더 좋죠. 나이 들어서 더 좋죠. 그러니까 저도 숱이 많다고 얘기했는데 확실히 나이가 들게 되면 빠지긴 빠져요. 그리고 얇아져요. 음, 그래서 그 얇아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느 상태에 내가 질병이 생기면서 빠질지도 모르고 항상 많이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봐요. 평상시에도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 많이 만들어 놔야 어떤 상황에서도 튼튼한 머리를 만들 수 있으니까 초기 탈모나 뭐 이런 분들 말고도요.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다 쓰시면 좋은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여러분들 꾸준히 한번 보셔서 모든 이제 임상으로 막 사진 미리 찍어 놓으세요. 해보시고 임상으로 한번 찍어 놓으셔서 그 before and after를 여러분들 만드셔서 다 여러분들 모발이 풍성하신 <laughs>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잊지 마셔야 되는 건 병행하자. 모든 사람들이 잘 드시게끔 하자라는 것 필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